핫라인 구축이 필요하다고 저희는 판단하였습니다. 그 결과 트럼프 대통령의 신뢰를 받고 있는 수지 와일즈 비서실장이 적합하다고 판단하셨으며 올라온 일 때문에 다들 당황하셨고, 그로부터 1시간 뒤에 저희들의 면담은 시작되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주어진 조건을 기다리지 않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먼저 선제하는 스타일이라고 했잖아요. 이런 겁니다. 그래서 발칵 뒤집혔다. 이런 기사들 많이 나갔는데 그런 일이 없도록 비서실장들끼리 확인하는 단계를 만들자. 그렇게 된 게 아닐까? 국내 극우 세력하고 트럼프 지지 세력 중에 일부인 미국의 극우 소위 MAGA.
네. 이 대통령은 반미주의자로 한미 동맹 관계가 위태로울 수 있다는 내용을 담은 칼럼을 기고했었습니다.
In early December, when you had the big pro-impeachment rallies in Seoul, there were a lot of faces that were not Korean.
뭘 알아 당신이. 근데 저런 주장을 대놓고 했단 말이죠.
이 양반 나왔네. 되게 이상해. 많이 좀 어눌한 것 같아. 한국 아닌 것 같아. 나 이거 해도 되죠? 아니. 깜짝이다.
트럼프 대통령이 교회 압수수색한 거 문제가 많아갖고 이거 해명이 안 되면 안 만나겠다까지 했다가 넘어간 장면이 나왔는데 이번 정부가 아, 교회는 함부로 손을 대면 안 되구나.
일부러 그런 SNS를 정상회담 직전에 함으로써 이재명 대통령을 수세적 포지션으로 밀어넣는 그런 협상의 기술로 써먹은 거라고 보이는데, 그런데 극우의 계략, 트럼프의 협상 기술을 비서실장 핫라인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 순발력으로 반전을 시킨 것이다.